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테슬라가 사백삼십 달러 정도, 사백삼십이 달러에서 어, 계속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횡보 좀 더 하다가 한 번 더 시세를 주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테슬라 삼 분기 실적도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예상치를 상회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지금 그 전에도 유튜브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저는 믿음을 갖고 이티에프 그 이차전지주들을 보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팔월 오일 추가 매수했고 칠월 달에 어 칠월 초부터 이티 그 이차전지주를 관심 있게 해서 팔월 달에도 추가 매수하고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보유를 했는데 어 앞으로 이게 좀 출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덱스 이차전지 요, 요거 레버리지를 어 목표가는 글쎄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이라 얼마까지 갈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이천 원대까지는 일단 보유할 겁니다. 저는 장기적으로. 네. 그리고 반도체주 삼성전자 올라갔고 하이닉스 또 올라갔습니다. 반도체주, 그리고 이 에코앤들이 오랜만에 십이 퍼센트 올랐고요. 한화오션도 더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화오션도. 일단 뭐 실적 좋은 그런 코스피 주식들은 쉽게 빠지지가 않네요. 네, 대한유화가 또 많이 올랐네. 고려아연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백이십팔만 원까지. 두산에너빌리티도 좀 장기적으로 더 갈 수, 십만 원은 이상 갈 수도 있겠다, 잘하면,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엘지화학, 에너지솔루션 둘 다 좋은데 엘지화학은 완전히 매수 타점이에요. 이거는 장기 투자로 사십만 원 이상, 오십만 원 이상도 바라볼 수 있는 저점 매수입니다. 엘지화학 저점 매수예요. 그리고 에너지솔루션도 또 저점 매수고. 지금 이제 지금까지 올랐던 주식들이 좀 피로하게 조금 내려갈 수 있거든요. 한화기술도 더 사도 될 것 같아요. 한화기술. 한화기술도 제가 저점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이만 삼천 원대였나? 네. 어쨌든 이번에 저는 이차전지주들을 어, 테슬라 급등하면서 테슬라 상승장 가면서 번갈아서 에코프로비엠도 이게 십오 퍼센트 올라왔는데 오늘만 이, 이번 주에 이십팔 퍼센트 올랐어요. 이거 오랜만에 겪은 현상입니다.
어, 제가 업종은 정말 예측을 나름대로 잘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차전지주들 쭉 갈 거고, 반도체 피엔티도 오 퍼센트 올랐고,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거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것도 소, 화학주죠, 화학주. 네. 생산 공정 시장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유기금속 화합물을, 실적이 삼 분기 실적이 궁금하네요. 삼 분기 실적. 어떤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좀 지켜보겠습니다. 이것도 관심 종목이긴 하니까. 오늘 십오 퍼센트나 올랐어요. 그리고 엔캠도 차트 좋고, 엘엔씨 바이오도 차트 좋고, 엔캠, 엔캠도 차트는 좋, 좋은데, 삼성 에스디아이도 제가 꾸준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도 삼성 에스디아이 칠월 달부터 칠월 달 올해, 올해 배터리 업종에 대해서도 전망을 했었고, 칠월 십사일 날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삼성 에스디아이
네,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말,
얼마? 십칠만 구천 원이었나? 예.
네. 아, 솔직히 굉장히 낮다고 봐요.
십칠만 구천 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십칠만 구천 원이었는데 지금 이십삼만 팔천 원인데, 예, 삼성 에스디아이는 출발 단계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출발 단계. 내년 가서 막 사오십만 원 가면은 이거 대박 나는 겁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실적도 조만간 흑자 전환 될 걸로 보고 있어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 주식 중에서는 가장 실적이 좋은데, 실적이 가장 좋아요. 근데 삼성 에스디아이도 앞으로 상당한 실적으로 승부 볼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도 이차전지주 중에는 많이 오르겠죠? 구 퍼센트, 구 점 팔 퍼센트 올랐고, 이것도 시세 반전 딱 주면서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까지 상승할 그런 주식입니다. 네, 이만 이차전지주는 제가 두달전부터 계속 강조를 해왔고, 이제 출발하는 단계니까 제가 반도체주를 올 봄에 언급을 했던 것처럼 이차전지주는 십이월, 십일월, 십이월이 피크로 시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점 매수 할 게 없어요. 업종들이 지금 다 과열돼 갖고, 게임주랑 이 차 게임주 몇 개랑 이차전지주랑 아, 그런 주식들 몇 개 이렇게 지금 다 지금 코스피 삼천칠백, 삼천 얼마야? 삼천칠백 넘으면서 전부 다 과열이 돼 있습니다. 저점 매수 할 만한 게 별로 없습니다, 지금. 네, 그렇게 저의 관점 공유해 봅니다. 이만 줄이겠습니다.